하느님이시요 사람이신 그리스도의 시. 고운 내에 계신 예수께서 미친 로마인을 고쳐주시고 로마인들에게 말씀하신다. 다른 세 제자가 예루살렘으로 떠나갔으므로 예수께서 오늘은 남아있는 아홉 제자와 같이 계시다. 항상 명랑한 토마는 야채를 다루는 일과 더 영적인 다른 직책들을 번갈아 한다. 그동안 베드로, 필립보, 바르톨로메오, 마테오는 순례자들을 돌보고 다른 제자들은 세례를 주려고 강으로 간다. 북풍이 불어오기 때문에 진짜 속죄의 세례가 된다. 예수께서는 아직 부엌에서 당신 자리에 그대로 계시고 그동안 토마는 스승을 조용히 계시게 하려고 말없이 여러 가지 잔일들을 한다. 그때 안드레아가 들어오며 말한다. 선생님, 병자가 한 사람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 사람을 즉시 고쳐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가 미쳤다고 말합니다만 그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 생각에는 그 사람이 마귀가 들린 것 같습니다. 소리를 지르고 울부짖고 몸부림을 칩니다. 선생님이 와서 보십시오. 곧 가겠다. 어디 있느냐? 아직 들판에 있습니다. 저 울부짖음이 들리십니까? 그 사람입니다. 꼭 짐승의 소리 같지만 그 사람입니다. 그 사람을 데리고 온 사람이 옷을 잘 입었고 그 병자를 호화로운 마차에서 여러 하인들이 내려놓은 것으로 보아 그 병자가 부자일 것이 틀림없습니다. 그 사람이 올림퍼스 산의 신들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보면 이교도가 틀림없습니다. 가자. 나도 가봐야지 하고 토마도 야채를 다루는데 열중하기보다는 보는데 더 호기심이 끌려서 말한다. 그들은 나가서 강 쪽으로 가지 않고 이 농가 이렇게 부르기로 하자. 이 농가와 관리인의 집 사이에 있는 밭들이 있는 쪽으로 돌아간다. 양들이 어떤 풀밭에서 풀을 뜯고 있었으나 지금은 놀라서 사방으로 흩어졌다. 목자들과 개 한 마리가 양들을 모으려고 해보았으나 소용이 없었다. 풀밭 가운데에는 단단히 묶여서 사람들에게 붙잡혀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그랬는데도 미치광이처럼 펄쩍펄쩍 뛴다. 그 사람은 무서운 고함을 지르는데 예수께서 그에게 가까이 다가서는데 따라 고함 소리가 점점 더 커진다.
베드로와 필립보와 마테오와 나타나엘은 아주 가까이에서 어쩔 줄을 모르고 있다. 다른 사람들도 있다. 여자들은 겁이 나기 때문에 남자들 뿐이다. 선생님 오셨습니까? 얼마나 발광을 하는지 보십시오. 하고 베드로가 말한다. 이제 가라앉을 것이다. 그렇지만 이 사람은 이교도입니다. 그걸 아십니까? 그런데 그것이 무슨 가치가 있단 말이냐? 어, 그거야. 이 사람의 영혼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잠깐 미소를 지으시고 앞으로 나아가신다. 그래서 점점 더 심하게 몸을 움직이는 미치광이가 있는 집단 있는 곳까지 가신다. 그 집단에서 어떤 사람이 앞으로 나오는데 그의 옷과 수염을 깎은 얼굴로 보아 그가 로마인이라는 것을 알아볼 수 있다. 그는 이렇게 인사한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선생님의 평판은 제게까지 들려왔습니다. 선생님은 병을 고치시는데 히포크라테스보다 더 위대하시고 병자들에 대해 기적을 행하시는 데는 의신 아스클레피오스의 상보다도 더 위대하십니다. 저도 그것을 압니다. 그래서 왔습니다. 이 사람은 제 동생입니다. 아시겠어요? 이 애는 이상한 병으로 인해 미치광이가 되었습니다. 의사들도 영문을 도무지 모릅니다. 저는 이 애를 데리고 의신 아스클레피오스의 신전에 갔, 갔었습니다만 미친 증세가 더 심해져 가지고 나왔습니다. 저는 프톨레마이스의 출신인데 지금 키프로스에서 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당신들은 이교도들입니다. 그러면 저희들에게는 아무것도 없습니까? 선생님의 신들이 저희 신들을 쫓아내거나 저희 신들에게서 쫓겨나는군요. 삼위이시고 오직 한 분이신 내 하느님께서 홀로 다스리십니다. 저는 공연히 왔군요 하고 로마인이 실망해서 말한다. 왜요? 저는 다른 신에 속해 있으니까요. 영혼을 창조하시는 하느님 한 분밖에 안 계십니다. 영혼이요? 영혼은 하느님께서 각 사람을 위하여 창조하신 저 신성한 존재입니다. 사람의 동반자이지만 사람이 죽은 후에도 살아남아 있는 것입니다. 그럼 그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자아의 저 깊숙한 곳에 있습니다. 그러나 신성한 존재로서 가장 신성한 성소에 있는데도 우리는 그에 대해서 내가 그것이라고 말하지 않고 그라고 말하는 것은 영혼은 물건이 아니라 참되고 모든 존경을 받아 마땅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어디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가 포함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 아니 선생님은 철학자이십니까? 나는 하느님과 결합해 있는 이성이요. 저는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것 때문에 철학자이신 것으로 생각했었습니다. 나는 당신이 말하는 것과 같은 철학자는 아닙니다. 당신은 인간적인 것을 초월하는 것을 하느님다운 것이라고 부르는데 나는 그런 이름은 다만 하느님에게서 온 사람에게만 주어져야 한다고 말하겠습니다. 하느님은 무엇입니까? 누가 하느님을 본 일이 있습니까? 이런 글이 있습니다. 우리를 만드신 분께 인사드립니다. 내가 인간의 완전과 우리 육체의 균형미를 묘사할 때에는 당신의 영광을 찬미합니다. 또 이런 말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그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도록 모든 인간에게 당신의 선물을 나누어 준 데에 당신의 착함이 빛납니다. 그리고 당신의 선물은 당신의 지혜의 증거가 되고 또 마찬가지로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은 당신의 능력의 증거가 됩니다. 이 말들이 누구의 말인지 알겠습니까? 미네르바 신이 나를 도와준다면 그 말은 갈리엔의 말입니다. 그런데 그 말은 의사와 마술사이실 뿐 아니라 철학자이시기도 하시군요. 왜 로마에 가지 않으십니까? 나는 당신이 말하는 것과 같은 의사도 마술사도 철학자도 아니고 다만 세상에서 하느님을 증언하는 사람입니다. 병자를 데려오시오. 소리를 지르고 쉴 새 없이 요란한 몸짓을 하는 병자를 예수께로 데려온다. 아시겠습니까? 당신은 이 사람이 어떤 의사도 고칠 수 없는 미치광이라고 말했지요? 맞습니다. 어떤 의사도 고칠 수 없습니다. 이 사람은 미치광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만 지옥의 어떤 존재가 그의 안에 들어간 것입니다. 나는 당신이 이교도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애는 아폴로의 정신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거짓된 말만 합니다.
우리는 그 영을 아폴로라고 부르지 않고 마귀라고 부릅니다. 말을 하는 마귀도 있고 벙어리 마귀도 있습니다. 진리의 탈을 쓴 이치를 가지고 속이는 마귀도 있고 정신적인 장애뿐인 마귀도 있습니다. 이 둘 중에서 첫째 것이 가장 완전하고 가장 위험합니다. 당신의 동생은 둘째 놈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에게서 나갈 것입니다. 어떻게요? 그놈 자신이 당신에게 그 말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명령하신다. 이 사람에게서 나가라. 그리고 네 구렁으로 돌아가라. 가겠습니다. 당신에 대해서는 내 능력이 너무도 약합니다. 당신은 나를 내쫓고 말을 못하게 부리망을 씌웁니다. 왜 당신이 항상 이기는 겁니까? 악령은 그 사람의 입을 통해 말하였고 그 사람은 기진맥진한 것처럼 쓰러졌다. 이제 나았습니다. 겁내지 말고 풀어주시오. 나았습니까? 틀림없습니까? 그러나, 그러나 저는 선생님을 숭배합니다. 로마인은 꿇어 엎드리려고 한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렇게 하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 당신의 정신을 높이 올리시오. 하느님께서는 하늘에 계십니다. 하느님께 경배하고 그분께로 가시오. 안녕히 가시오. 아닙니다. 이것만은 안 됩니다. 이것만이라도 수락하십시오. 선생님을 아스클레피오스의 사제들처럼 대우하게 허락하십시오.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듣게 허락해 주십시오. 제 고향에 가서 선생님께 대한 말을 하게 허락해 주십시오. 좋습니다. 당신 동생과 같이 오시오. 동생은 깜짝 놀라니 주위를 휘 둘러보고 묻는다. 아니, 그런데 내가 지금 어디 있는 겁니까? 여긴 친티움이 아닌데 바다가 어디 있어요? 당신은... 예수께서는 그에게 입을 다물라는 시늉을 하시고 말씀하신다. 당신은 대단한 열병에 걸려서 기우가 다른 곳으로 데려왔습니다. 이제는 병이 전보다 나아졌어요. 이리 오시오. 모두가 간다. 그러나 모두가 똑같이 감격하지는 않았다. 사람들이 모이는 큰 방에는 감탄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로마인을 고쳐준 것을 비난하는 사람들도 있다. 예수께서 당신 자리로 가시는데 청중의 맨 앞줄에는 로마인들이 있다.
열왕기 한 대목을 인용하는 것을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오. 거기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시리아의 왕이 이스라엘에 선전포고를 하려고 하였었는데 그때 그의 조정에는 나아만이라고 하는 유력하고 존경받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문둥병자였습니다. 시리아인들에게 붙들려간 이스라엘의 처녀가 그 사람의 노예가 되었는데 그 처녀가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인 어른께서 사마리아에 있는 예언자에게 가셨더라면 그분이 틀림없이 주인 어른의 문둥병을 고쳐주셨을 것입니다. 하고 그 결과로 나아만은 그 처녀의 권고를 따를 허락을 왕에게 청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왕은 매우 낭패하여 말했습니다. 시리아의 왕이 내게 병자들을 보내다니 내가 혹 하느님이라도 된단 말인가? 이것은 선전포고를 하기 위한 계략이다. 하고 그러나 그 소식을 들은 엘리세오 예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문둥병자를 내게 오라고 하시오. 내가 그 사람을 고쳐주겠소. 그러면 그 사람이 이스라엘에 예언자가 한 사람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나아만이 엘리세오에게 갔습니다. 그러나 엘리세오는 그를 받아들이지 않고 사람을 보내 그에게 이렇게 이르게 했습니다. 요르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으시오. 그러면 깨끗해질 것입니다. 나아만은 그렇게 먼 길을 온 것이 소용없는 일같이 생각되었기 때문에 분개했습니다. 그래서 성이 나서 고국으로 돌아갈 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인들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그분은 주인 어른께 일곱 번 몸을 씻으라고만 했습니다. 그분은 예언자이니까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일을 시켰더라도 그분의 명령을 따르셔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자 나아만이 이 이치에 굴복했습니다. 나아만은 강으로 가서 몸을 씻었고 성한 몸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대단히 기뻐하며 하느님의 종에게로 다시 와서 말했습니다. 이제는 진리를 알았습니다. 온 세상에 다른 하느님이 없고 오직 이스라엘의 하느님뿐이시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엘리세오가 그의 선물을 받기를 거절하였으므로 참 하느님께 제사를 드릴 만큼 이스라엘의 땅에서 흙을 넉넉히 가져갈 허락을 청했습니다.
나는 내가 한 일을 여러분 모두가 찬성하지 않는다는 것을 압니다. 또 여러분 앞에서 내가 내 무죄를 증명할 의무가 없다는 것도 압니다. 그러나 내가 여러분을 참된 사랑으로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내 행동을 이해하고 내 사랑이 여러분을 비추어 여러분의 정신에서 일체 비난하는 생각이나 분노하는 생각이 없어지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교도 지위에 있는 두 사람을 봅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은 병자였는데 이 사람들은 어떤 친척을 통해서, 그러나 틀림없이 어떤 이스라엘 사람의 입을 통해서 당신들이 이스라엘의 메시아를 가서 만나면 그분이 병자를 고쳐줄 것이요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아주 먼 길을 왔습니다. 이 사람들의 신뢰는 나아만의 신뢰보다도 훨씬 더 컸습니다. 그것은 그 시리아 사람은 이웃나라 사람이었고 이스라엘에서 온 노예들과 끊임없이 접촉하고 있어서 이스라엘에 하느님이 계시다는 것을, 참 하느님이 계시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지만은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과 메시아에 대해 아무것도 알지 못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한 이교도가 고국에 돌아가서 정말이지 이스라엘에는, 이스라엘에는 하느님의 사람이 한 분 있고 이스라엘에서는 참 하느님을 숭배합니다 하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 좋은 일 아닙니까? 나는 몸을 일곱 번 씻으라고 말하지 않고 하느님과 영혼에 대해 말해 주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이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것인데 마르지 않는 샘물이 흘러나오는 구멍과 같이 일곱 가지 선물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하느님과 영에 대한 사상이 있고 하느님과 영을 찾고자 하는 갈망이 있는 곳에서는 믿음과 바람과 사랑, 그리고 정의와 절제와 굳셈과 슬기의 나무들이 돋아나기 때문입니다. 이 덕행들은 그들의 신들에게서 인간의 공통된 격정들 밖에는 모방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알려지지 않은 것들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공통된 그 격정들이 그들의 신들의 경우에는 자기들보다 뛰어난 것으로 생각하는 존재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더 사악한 것입니다.
이제 이 사람들은 고국으로 돌아가는데 이들은 소원이 들어졌다는 기쁨보다는 다음과 같이 말하는 기쁨을 더 맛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짐승이 아니고 이 생명이 다한 다음에는 내세의 생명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참 하느님은 더없이 인자하신 분이시며 따라서 우리들도 사랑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당신께 가도록 설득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압니다. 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 사람들만이 진리를 모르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조금 전에 내 제자 중에 한 사람은 이 병자가 이교도의 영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사람을 고치지 못할 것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영혼은 무엇이고 어디에서 옵니까? 영혼은 사람의 신령한 본체입니다. 영혼은 완전한 나이로 창조되어서 육체의 온 생명을 둘러싸고 그를 호위하고 활기를 띠게 하며 육체가 없어진 뒤에도 계속 살아 있습니다. 영혼은 그를 창조하신 분, 즉 하느님과 같이 불멸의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이 한 분밖에 안 계시기 때문에 여러 신에게 창조된 이교도의 영혼과 이교도 아닌 사람의 영혼이 따로 없습니다. 영혼들을 창조하는 힘은 오직 하나, 즉 창조주의 힘인데 이분은 오직 한 분이시고 전능하시고 거룩하시고 인자하시며 사랑 외에 다른 열정이 없는 완전하고 전혀 영적인 사랑 외에 다른 열정이 없는 우리 하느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로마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사랑이라고 말했지만 전적으로 정신적인 사랑이라는 말도 하겠습니다. 그것은 영에 대한 사상은 거룩한 말을 조금도 이해하지 못하는 어린이와 같이 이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내가 이스라엘만을 위해서 왔다고 생각하십니까? 나는 모든 민족을 오직 하나의 지팡이 아래, 즉 하늘의 지팡이 아래 모아놓을 사람입니다.
정말 잘 들어두시오. 머지않아 많은 이교도가 이렇게 말할 때가 올 것입니다. 우리 이교도의 땅에서 참 하느님 한 분이시고 세위이신 하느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게 허락해 주십시오 하고, 그런데 나는 한 분이시고 삼위이신 하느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이 사람들은 내가 멸시하는 태도로 쫓아버린 것보다도 더 확신을 가지고 떠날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내 기적을 보고 내 말을 듣고서 하느님을 알게 되었고, 이 사람들이 돌아가서 하느님께 대한 말을 할 것입니다. 나는 이런 말을 덧붙이겠습니다. 이렇게도 큰 믿음을 상주는 것이 공평하지 않았습니까? 이 사람들은 의사들의 대답으로 인하여 갈피를 잡지 못하고 신전들을 찾아다니느라고 여행을 한 것이 쓸데없음으로 인하여 실망했으면서도 믿음을 가지고 알려지지 않은 사람, 도무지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사람들에게로, 이스라엘에서 멸시받는 사람, 몹시 멸시받고 비방받는 사람에게로 와서 저는 선생님이 고치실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의 정신 상태에 대한 첫 번째 성유는 이 사람들이 믿을 줄 안 것에서 옵니다. 내가 이 사람들을 고쳐준 것은 그들의 병보다도 오히려 그들의 그릇된 믿음입니다. 사실 나는 이 사람들의 입술에 마시는 데 따라서 갈증이 더해지는 잔을 갖다 대주었습니다. 참 하느님을 알고자 하는 갈증 말입니다. 이것으로 내 말을 끝냅니다. 이스라엘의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이 사람들이 가질 줄 알았던 것 같이 믿음을 가질 줄 아시오. 로마인은 병이 나은 동생과 같이 가까이 와서 말한다. 아이고, 저는 이제는 주피터의 이름으로라는 말은 못하겠습니다. 그 대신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로마 시민인 제 명예를 걸고 저는 이 갈증을 느낄 것이라고 맹세합니다. 이제는 떠나가야 하는데 이후에는 누가 제게 마실 것을 또 주시겠습니까? 어느 날이고 내가 보낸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당신에게로 가는 날까지는 이제 당신이 가질 줄을 알게 된 당신의 영, 당신의 영혼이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그럼 선생님은 안 오십니까? 나는, 나는 못합니다. 그러나 내가 육체적으로 그곳에 없다고 해도 실제로 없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당신에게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을 고쳐준 것보다 더 큰 선물을 주게 하는 데에는 이 년 남짓밖에 걸리지 않을 것입니다. 두 분 잘 가시오. 이 믿음의 감정을 끝까지 간직하도록 하시오. 선생님 안녕히 가십시오. 참 하느님께서 선생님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두 로마인은 떠난다. 그들이 하인들과 마차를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 그런데 저 사람들은 자기들이 영혼을 가지고 있다는 것조차 알지 못했었단 말이야. 하고 노인이 중얼거린다. 그렇습니다. 할아버지. 그런데도 저 사람들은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보다도 제 말을 받아들일 줄을 알았습니다. 이제는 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기부금을 냈으니 애긍을 두 곱, 세 곱으로 늘려서 하느님의 가난한 사람들이 그것을 이용하게 합시다. 그리하여 가난한 사람들은 그들 자신보다도 더 가난한 저 은인들을 위해서 그들이 오직 한 가지뿐인 진짜 재물, 즉 하느님을 아는 재물에 이르게 되도록 기도하기 바랍니다. 베일을 쓴 여자는 베일을 쓴 채로 울어서 눈물은 보이지 않는다. 그러나 흐느낌 소리는 들린다. 저 여자는 우는군요. 하고 베드로가 말한다. 아마 돈이 떨어졌나 보군요. 저, 저, 저 여자에게 돈을 좀 주어도 되겠습니까? 저 여자가 우는 것은 그 때문이 아니다. 그러나 저 여자에게 가서 이렇게 말하여라. 고향은 가버리지만 하늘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하늘은 믿음을 가질 줄 아는 사람의 것입니다. 하느님은 인자 자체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인들까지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당신에게 하느님께 간다는 것을 확신시키려고 은혜를 주십니다. 하고 가서 이렇게 말하고 울게 내버려 두어라. 그것은 독이 빠져나가는 것이다. 베드로는 밭 있는 쪽으로 가는 그 여자를 만나러 가서 말을 하고 돌아온다. 그 여자는 더 크게 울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여자를 위로한다고 생각했는데요. 하고 베드로가 말하고 예수를 쳐다본다. 사실 그 여자는 위로를 받았다. 기뻐도 우는 법이다. 음, 그렇지만 저 여자의, 저 그 여자의 얼굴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보게 될까요? 심판 날에. 아이고 맙소사. 하지만 그땐 제가 죽었을 텐데요. 그럼 그 여자의 얼굴은 봐서 뭘 하겠습니까? 그때에는 영원하신 분을 뵙고 있을 텐데요.
지금 당장 그렇게 하려무나. 그것만이 유일한 일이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선생님, 저 여자는 누구입니까? 모두가 웃는다. 내가 다시 한번 그 말을 물으면 우린 여기서 당장 떠난다. 그렇게 되면 내가 그 생각을 안 할 것이다. 생각 안 하겠습니다, 선생님. 그렇지만 선생님만 그대로 계시면 그만입니다. 예수께서는 빙그레 웃으신다. 그 여자는 찌꺼기임과 동시에 만물이기도 하다. 무슨 말씀인지 못 알아듣겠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베드로를 그, 그곳에 버려두시고 마을로 가신다. 선생님은 즈가리야의 집에 가시는 거야. 그의 아내가 병이 들었거든. 나보고 선생님께 말씀드리라고 하며 보냈어. 하고 안드레아가 설명한다. 신경 건드리지 마. 넌 무엇이든지 다 아는구나. 넌 별의별 일을 다 하면서 내겐 말하는 일이 없어. 넌 물고기보다도 못해. 베드로는 실망한 분풀이를 아우에게 한다. 형, 신경 쓰지 마라. 형도 나 대신 말하면서 그물이나 거들어가. 어서. 어떤 제자들은 오른쪽으로 가고 어떤 제자들은 왼쪽으로 간다. 이것으로 모든 것이 끝난다.